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거시경제가 아직도 불안하긴 하지만 악재 때문에 좋은 주식이 싼 가격에 하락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 1년, 길게는 3년 싼 가격에 매수를 하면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가장 관심이 있는 종목은 LG화학이에요. LG화학은 큰 하락이 있어서 싼 가격에 있습니다. 전기차 둔화, 그리고 경기 침체, 악재가 있고 실적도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6개월이나 1년을 선행해요. 고점 대비 70% 이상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위치가 매우 매력적인 싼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싼 게 가장 호재예요. 시간이 필요한데 시간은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1년 이상 3년 투자를 하면 분명히 큰 수익이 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기초적인 분석이 중요해요. LG화학은 LG가 33% 갖고 있고 국민연금이 7%대를 갖고 있어요. 특징적인 건 LG화학은 물적 분할을 LG에너지솔루션 2차전지를 물적 분할을 했는데 지분을 81.84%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국민연금이 5%대. 이 이야기는 뭐냐? LG화학은 2차전지 LG에너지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동맹이다. 왜냐면 지분이 80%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가장 중요한 자회사가 LG에너지솔루션이고 같이 간다고 보면 돼요. LG에너지솔루션 현재가는 32만원대입니다. 저는 LG에너지솔루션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시가총액은 75조입니다. 81.84% 지분 가치만 61조예요. LG화학 시가총액은 20조가 안 돼요. 19조 5천억 정도입니다. 이 말은 너무나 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 왜냐면 LG에너지솔루션 지분만 61조인데 반값 할인 30조를 해도 지금 19조 정도는 매우 싼 가격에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간이 문제지 지금의 위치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용기가 있는 사람이 매수를 하고 땅 샀다 생각하시고 묻어두면 되는 투자법입니다. 매출 구성을 보면 전지, 2차전지가 52%, 그리고 석유화학이 37%, 석유화학 부분이 나쁘다가 잠깐 최근에 2분기에 턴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첨단 소재 5.57%, 생명과학이 2.35%. LG화학을 오늘 샀어요. 최저가에 샀는데 저는 2차전지 때문에 산 게 아니에요. LG화학을 내가 왜 샀냐? 바이오, 생명과학 때문에 샀습니다. 생명과학이 글로벌 기업이 투자를 한다면 분명히 큰 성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LG에너지솔루션 미래 실적을 보니까 25년부터 바닥을 찍고 턴합니다. 생명과학이 매우 큰 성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느낌이 와요. 수출 구성을 보면 양극재가 있고 편광판 소재가 있고 수출을 52% 하죠. 그리고 EV용 배터리, ESS용 배터리 59% 정도 수출하고요. 당뇨 치료제, 미용 필러, 성장 호르몬 이런 거 30% 수출합니다. 에틸렌, 프로필렌, PE 이건 화학 부분이죠. 이쪽은 잘 모릅니다. 경기가 나쁘면 이쪽은 적자가 날 때도 있고 흑자가 날 때도 있고요. 작물보호제, 종자비료 사업 이건 24% 수출하는데 이쪽은 자회사 팜한농이에요. 관계사 현황을 보면 특징적인 게 팜한농, LG 에너지 솔루션이 가장 중요합니다. 82%의 지분을 갖고 있죠. LG 에너지 솔루션을 물적 분할을 하면서 혜택을 줘야 되는데 혜택이 전혀 없었습니다. LG화학은 정말 잘못한 거예요. 이런 거를 국가가 상법으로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물적 분할하는 것까진 좋아요. 하지만 LG화학을 가지고 있는 구주주에게는 분명히 그만한 혜택을 줘야 돼요. 그 혜택이 뭐냐? 상장할 때 LG에너지솔루션 주식을 좀 10%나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기분 나쁘지 않게 그렇게 주면 되는 거거든요. 지들만 먹는다고 이렇게 욕심을 내니까 국민들에게 찍힌 거예요. LG화학의 연간 실적을 보면 21년 42조, 그리고 22년 50조, 23년 55조 증가를 하다가 24년부터 하락을 합니다. 많은 하락은 안 해요. 51조 한 10% 정도 하락을 하는 것 같고요. 영업이익은 21년 5조, 그리고 22년 2조 9천억, 23년 2조 5천억, 그리고 24년은 2조 1천억. 영업이익이 줄긴 하지만 대폭적인 하락은 없어요. 그래도 견조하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영업이익은 좋을 때는 11%가 나오고 5%대, 4%대, 올해는 4%대. 좋진 않지만 적자는 아니에요. 유보율은 7977%, 현금이 많죠. 부채 비율은 89%, 매우 튼튼한 회사입니다. 주당 배당금은 21년 제일 잘 나갈 때 12,000원을 주었고요. 그리고 10,000원 줄 때가 있었고 작년에 나빴는지 3,500원 줬습니다. 올해 4,290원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확정은 아니에요. 배당을 더 줄 수 있다. 배당금이 4,280원, 배당 수익률로 따지면 1.55%예요. 적죠. 하지만 LG화학이 성장하고 순이익이 올라온다면 최고 배당금은 12,000원까지 다시 줄 수 있어요. 그럼 현재가로 매수했을 때 미래 배당 수익률은 4.3% 나옵니다. 꽤 잘 나오는 거죠. LG화학은 투자해서 장기적인 땅 투자했다는 식으로 하면 2년 뒤, 3년 뒤에는 5%대 배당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회사 LG에너지솔루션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1년 17조, 22년 25조, 23년 33조 급성장을 하다가 24년 전기차 둔화로 꺾이죠. 26조 꽤 많이 줍니다. 영업이익은 7,685억, 1조 2천억, 그리고 23년도엔 2조 1천억이나 됐어요. 24년은 뭐 40% 정도 영업이 줄죠. 1조 4천억. 주식이 빠진 거 비하면 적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그리 나빠 보이진 않아요. 주식이 하락한 거 봐서는 적자가 전환된 분위기예요.
영업이익은 올해도 한 5%대는 나와요. 부채 비율은 86%, 빚이 별로 없죠. 그리고 유보율은 16,691%. 현금이 LG에너지솔루션 현금이 꽤 많아요. 지금까지 3년 연속 적자가 안 났지 않습니까? 의외로 LG에너지솔루션은 2차전지 업체치고 튼튼하다. 돈이 많다는 이야기예요. 성장하는 회사라 배당금은 없습니다. 배당 주는 주식을 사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보다는 LG화학을 투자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리고 생명과학도 좋아 보이고요. 24년 2분기 실적을 보면 전년 대비 매출액은 14% 줄었어요. 그리고 전분기 대비보다는 한 6%대 성장을 했죠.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4%가 줄었습니다. 안 좋죠. 전분기 대비는 53%, 약간 턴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1분기 대비 개선 이유는 석유화학이 적자가 나다가 2분기 땐 흑자로 전환을 했나 봐요. 전기차 성장 둔화는 있지만 양극재 출하 물량 확대로 수익성은 개선되고 있다. 전기차 성장은 둔화되고 있지만 LG화학의 양극재는 실적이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생명과학은 당뇨, 백신, 희귀비만 치료제 매출이 성장하고 있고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3분기도 실적이 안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LG화학은 너무나 많이 빠졌고 중요한 거는 미래 실적인데 주식은 6개월 아니면 1년을 선행하기 때문에 내년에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한다면 최고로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G화학의 미래 실적을 보면 24년에는 매출액이 7%대 줄어요. 안 좋죠. 하지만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단 좋죠. 2조 1천억. 하지만 25년 급격한 성장을 합니다. 20%대 매출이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2배가 늘어나죠. 26년도도 14%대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꽤 많이 상승하죠. 6조 5천억. 이런 타이밍이 미래 실적이 맞다면 지금 저는 하늘이 내린 기회라고 생각해요. 물론 미래 실적이 100% 맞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실적으로 흘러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LG화학은 또 미래의 꿈, 바이오가 있지 않습니까? 신약을 만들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LG화학은 지금의 위치가 부자로 갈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해요. 4년 만에 다시 LG화학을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LG화학을 매우 잘하는 사람입니다. 왜냐? 제가 LG화학을 다녔기 때문이에요. LG화학 갖고 제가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밧데리 아저씨가 유명한데 밧데리 아저씨가 2차전지를 생각도 안 하기 전에 저는 5년 전에 매수를 해서 여기서 저는 큰 돈을 벌었어요. 밧데리 아저씨가 작년에 난리 난리 칠 때 저는 고점이라고 얘기했죠. 매수를 시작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이유가 있을 겁니다. 돈세영은 의외로 2차전지 7년 전, 8년 전에 매수했기 때문에 저 LG화학 다니기도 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이 기회다. LG에너지솔루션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24년에 매출이 21% 줄죠. 안 좋습니다. 영업이익은 그나마 작년 대비 비슷하게 올라와요. 1조 4천억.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나쁜데 영업이익이 적자가 안 난다는 건 해볼만 하다. 그리고 25년 매출이 급성장합니다. 27% 급성장을 하고, 그 이유는 아마도 신공장이 본격적으로 신공장에서 제품이 생산될 거예요. 전기차가 성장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성장을 하지만 예상보다 좀 둔화되는 분위기로 성장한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대폭 늘어나죠. 거의 2배가 늘어납니다. 26년도 29%의 매출 성장이 있고 영업이익이 2배가 늘어납니다. 투자해볼 만한 타이밍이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가격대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2분기 실적에서 LG생명과학 분야가 영업이익이 4배나 급증을 했어요. 기술 수출 효과가 있었고 미국 희귀비만 신약 기술 이전 계약을 했다고 하고요. 미국의 자회사 아베오를 인수했지 않습니까? 아베오 매출은 연간 2천억이 달성한다고 해요. 아베오가 그것 때문에 인수한 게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신약을 개발해서 아베오를 통해서 신약을 미국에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대형 호재가 숨어 있는 거예요. LG화학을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2차전지 때문에 투자한 게 아니에요. 투자한 이유는 LG생명과학 바이오 때문에 투자를 했어요. LG화학의 가치평가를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19조 5천억이에요. 26년 매출액은 75조. 매우 저평가죠. 25년은 22%, 26년은 14% 증가하는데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매우 싸다. 26년 영업이익은 7조예요. 그러면 7조 곱하기 10배를 해주면 75조까지 나와야 되는데 지금의 위치는 매우 싸다. 바닥에서 214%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현재가는 27만 6,500원입니다. 200%를 해주면 저는 LG화학이 다시 100만원을 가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장기적으로요. 물론 시간이 걸릴 겁니다. 다시 LG화학이 100만원 가는 시대가 올 거다. 돈세영은 27만 8,500원부터 매수를 시작했고 현금이 있으면 저가 분할 매수로 지속적으로 승부수를 주려고 합니다. 제가 LG화학을 투자하는 이유는 바이오 때문에 투자한다겠죠? 왜냐하면 LG화학은 바이오가 성장하고 있는데 바이오에 대한 가치가 지금 계산이 안 됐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신약이 하나 나오면 바이오에 대한 가치 부각이 올 거예요. 그리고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 지분이 82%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와 동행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2차전지가 둔화지 성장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돈을 벌고 있어요, 지금도. 근데 내년부터 신공장이 되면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의 위치는 매우 싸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도 많이 빠졌는데 81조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 지분 가치만 61조인데 반값 할인해도 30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의 위치가 매우 싸다고 할 수 있죠. 돈세영 이렇게 오늘 매수를 시작했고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습니다. 27만 6,500원 끝마무리에서 샀고 27만 8,500원에 800주 매수했죠. 한 2억 정도, 그럼 한 3억 정도 한 방에 지른 거예요. 꽤 많이 들어갔습니다. LG화학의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LG화학은 돈세영이 16만 3천원대부터 샀어요. 사실 이때부터 제가 투자를 한 거예요. 그때 현직에 있었고 뭐 화학 쪽이 나쁘다고 최저가로 빠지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16만 9천원대 매수를 했었고요. 중장기로 샀다 팔았다 계속 여기를 하면서 무조건 장기 투자를 한 게 아니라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런 작전을 하면서 돈을 법니다. 그리고 제가 2차전지 전기차 시대가 온다고 예상하고 여기서 풀베팅이 들어가요. 풀베팅이 들어가서 42만원까지 갔네요. 그래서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요때 42만원대 못 팔았는데 코로나가 이때 터지는 거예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23만원까지 빠지네요. 23만원. 제가 34만원대 매도를 하고 코로나 23만원대 망설이다 매수를 못했고 많은 돈을 여기서 축적했고 여기서 주식수를 엄청나게 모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매도는 잘했어요. 33만 매도를 했는데 23만원대 매수를 못한 거예요. 결국엔 못 사고서 이만큼을 갈 수 있는 거를 못 먹었어요. 아픔이 나름대로 있는 주식입니다. 제대로 한번 먹어야 될 때가 다시 온 것 같고 기회를 한번 준 것 같아요. 좋았던 주식이 몇 년째 이렇게 하락을 했고 제가 보기에는 요 정도 위치가 바닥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더 빠지면은 저가 분할 매수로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은 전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2차전지 성장도 있고 바이오도 있으면서 몇 년이 걸지 모르지만 다시 전고점인 100만원까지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지금의 위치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용기를 내서 관심 있게 LG화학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G화학은 바이오 때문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이런 바닥을 기고 있는 주식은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지금의 위치는 매우 싸다고 생각해요. 물론 더 빠질 수도 있지만 더 빠지면 조금씩 조금씩 주식수를 늘리다 보면 꼭 성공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힘내시고 부자가 돼야 됩니다.